저희 마케팅 예고에서 전해드린 것처럼 오늘은요, 패션의 메카 이 동대문에서 어, 사입과 관련된 프로그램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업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쉐어그라운드의 이현 대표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네, 뭔가 사입이라는 게 들어는 봤는데 어떤 시스템으로 좀 이렇게 진행이 되는 건지 좀 모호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 쉐어그라운드가 어떤 회사인지 먼저 좀 들어볼게요.
어, 저희는 패션 도매 시장 내에서 소매 셀러의 주문과 정산을 대신해주고 또 도매의 상품을 소매 셀러로 전달해주는 사입대행을 진행하고 있고요. 거기에 따르는 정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천십구 년 삼월에 창업을 해서 오월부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지금 사입이라는 단어가 여러 차례 나왔는데요. 이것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 사입을 중심으로 해서 쉐어그라운드가 제공하고 있는 주요 서비스들 좀 소개를 해주세요.
사입이라고 함은 소매가 이제 도매에서 어, 상품을 가져와야 하잖아요. 근데 보통, 어, 소매가 직접 도매로 매일매일 가서 사오는, 사오면 되는 거 아닌가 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사실 네.
그러니까 여기에서 소매라고 하면 우리가 편, 흔히 볼 수 있는 뭐 보세라든지 이렇게 옷가게들 하나씩 있는데 이런 옷가게들이고, 이 옷가게들도 어딘가에서 옷을 조달해서 팔게 되니까 그 기본적으로 옷을 대량으로 파는 곳이 도매인 거죠.
네. 네, 네, 네. 네.
그럼 이 도매 업체들이 동대문에 많이 몰려 있는 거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이게 사입인데 여기에서의 이제 들어간 서비스 더 들어볼게요.
네. 네. 저희는 그 서비스를 매일 갈 수 없는 소매 셀러들을 대신해서 지-, 그 사입을 진행을 해주고요.
음.
그리고 매일매일 해야 하는 정산 서비스를 저희가 업무의 효율을 위해서 대신 편리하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소매상인분들은 이 고객을 응대하고 서비스하고, 어, 옷을 뭐 디스플레이하고 이런 데 조금 더 집중을 할 수가 있겠네요. 업무를 약간 좀 세분화시켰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 지금 표로도 좀 나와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좀 한번 소개를 좀 해주신다면요.
네. 어, 소매업체가, 어, 도매업체에게 주문을 넣, 넣고 어, 정산까지 사입업자가 이렇게 대신 해주게 되고요.
네네. 네. 네.
그러면 도매의 상품을 사입업자가 걷어서 또 소매 셀러에게 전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런 서비스를 그러면 주 고객이 소매 업체들이라고, 사입을 필요로 하는 업체들이라고 좀 정의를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그러면은 지금 쉐어그라운드가 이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이 시-, 타겟 시장 규모는 어느 정도로 보고 계세요?
어, 동대문 도매 시장 내 도매 업체는 약 삼만 오천여 개가 되고요.
그렇게 많아요?
네.
어.
그리고 그 도매에서 상품을 사입해서 소비자들에게 판매하는 소매 셀러는 약 이십구만여 개가 되는데요.
음.
그래서, 어, 일 년 추정 매출은 동대문 상권 내에 추정 매출은 약 십오조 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십오조 원. 이 사이에서 이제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 있는 사업 모델을 만드신 건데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되셨어요?
네. 어, 저는 우선 칠 년 동안 그 일반 소매업체처럼 동대문의 옷을 사입해서 판매하는 어, 이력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직접 제작도 해서 판매도 해보고, 네.
그러니까 소매 판매를 해보신 거잖아요. 옷장사, 옷가게를 해보신 거죠.
네네.
어.
네, 그리고 십칠 년도에는 이제 동대문 도매시장의 브랜딩 사업을 총괄했었어요.
그건 뭐예요?
어, 동대문 도매시장에 몇 군데 상, 상가가 연합을 해서 그 통합 브랜드를 냈는데 그 브랜, 브랜드의 브랜딩 사업을 진행했었습니다.
아, 네네.
네. 그러면서 이제 도소매 그리고 그들을 연결하는 사입업자들이 업무를 진행할 때 어떤 점이 불편한지를 확인을 했었고, 그 문제점은 이제 기업과 뭐 수기에 의존한 업무였는데 그 업무에 따른 그 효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그것들을 좀 해결하고 싶어서 이 서비스를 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음. 이런 경우가 상당히 좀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실제로 해보니까 이러이런 고객의 니즈가 있더라라는 걸 파악을 해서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사업을 구성하신 거잖아요.
네.
이런 비슷한 업체들이 있나요?
어, 비슷한 업체들이 소수지만 있기는 있고요. 저희는 어, 그들과의 차별점은 가장 첫 번째는 속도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는데, 저희는 어, 짧은 시간 내에 더 빠른 어, 성장세를 만들어 나가면서 어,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기존에는 꼭 필요하지만 없었던 서비스인 정산대행이나 뭐 세금 계산서를 간편하게 처리해주면서 저희와 함께하는 소매 셀러들이 이탈률이 확, 확연히 적은 것도 저희만의 그 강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속도. 지금 뒤에 보니까 오 분이라고 돼 있어요.
네.
이게 어떤 의미인가요?
네네. 어, 보통 이제 소매는 매일 도매에 그 사입된 물건들에 대한 정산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네네.
어, 이게 하루에 꼭 매일 해야 하는 업무지만 내, 내 물건이 제대로 들어왔고 그게 영수증이랑 맞는지를 확인을 하고 각 도매처에 그 정산을 하는 데에 보통 거래처 백 개 기준으로 구십 분이 소요가 되거든요.
어.
근데 이 부분을 저희가 확인을 해주고 저희한테 그 총 금액만 입금하면 되기 때문에 오 분 안에 업무가 끝나서 그 팔십오 분을 다른 뭐 마케팅이나 뭐 코디나 이런 데에 더 집중을 할 수 있도록 저희는 도와주고 있습니다.
음. 음. 한 시간 반 걸릴 걸 오 분 만에 할 수 있으니까 그 남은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고, 사실 하루에 한 시간 이십오 분 아끼면은 한 달 모으면 어마어마한 시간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런 업무의 효율을 또, 어, 만들어낼 수 있다. 이렇게 또 차별화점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창업한 이후에 성과가 있으시다면요.
네. 어, 저희는 우선 삼월에 창업을 해서 저희 유월에는 세방이라는 기업과 그 온라인 셀러, 어, 물류대행 부분에 어, fulfillment 서비스 엠오유를 체결해서 조금 더 소매가 업무를 효율적으로 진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고요.
음.
그리고 팔월에는 어, 기업부설 연구소를 설립하고 구월에는 벤처기업을 인증을 받아서 어, 성장을 해 나가고 있고, 지난 십이월에는 누적 거래액 백억을 돌파해 나가면서 저희는 열심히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음. 지금 창업하신 지 일 년이 채 안 되셨잖아요.
네.
그 짧은 기간 안에 굉장히 큰 성과를 좀 이루신 것 같아요.
네.
지금도 굉장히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라는 부분이 느껴지는데 그러면 향후에 중장기적으로는 어떻게 회사를 좀 키워나가고 싶으세요?
네. 저희는 패션 산업의 전반적인 성장을 위해서 패션과 아이씨티 기술이 접목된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고요.
음.
그리고 지금은 사입 대행과 정산 대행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더 나아가서 뭐 거래 데이터를 제공한다든지 뭐 물류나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다양하게 패션 사업에 도움이 될 만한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워낙에 뭐 케이팝, 케이뷰티, 뭐 여기에 또 관광객분들도 많이 오시고 케이패션도 앞으로 좀 비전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우리나라 이 한국 패션 물품들 사가려면은 이 부분도 충분히 니즈가 있을 것 같은데 혹시 해외 진출 계획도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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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희가 내년, 아, 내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이죠. 이천이십 년 네, 칠월부터 중국 쪽으로 사업을 준비하고 있고요.
올해죠. 네. 오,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응원 많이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스타트업 코리아 쉐어그라운드 살펴봤습니다. 이현 대표 스튜디오에 함께했습니다.